태양전지도 내가 이렇게 있을 때만 충전을 시켜. 오작동을 예방하기 위해서. 지금 13.2V였었는데 태양전지 해도 떴길래 이쪽 요거를 제껴 놓고도 안쪽으로, 그러면 차단돼. 퓨즈 겸 스위치가 되네. 눌렀더니 14.2V. 그러면서 여기 1V가 올라간 게 보이네. 13.2V로 한 일주일 내내 쓰거든. 방전시킬 때 딱 핸드폰 충전하고 요거 냉장고 가끔 돌리는 거 외에는 시원하게 마시고 싶을 때. 지금 조금씩 올라가네. 아침이다 보니까 태양이 약한데 충전되는 거지. 공짜 전기 쓰는 거지. 이쪽에 핸드폰 4개 충전할 수 있고 또 이쪽에도 2개로 충전할 수 있어서 아이한테 충전은 빵빵하게 잘 돼.